안녕하세요. 화락만당 화설의 사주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월 후반에 들어섰는데 어떻게 경진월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제 사월이 끝나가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도대체 이 수라는 게 무엇이길래 우리의 삶에 이토록 영향을 주었던 걸까? 수기운이 많아서 힘들다? 음기가 너무 강하다. 수에 젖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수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그 의미를 곱씹어 본 적은 많지 않죠. 오행에서의 이 수는 겨울, 어둠, 노년의 기운, 지혜, 정신, 성적 본능, 우울감, 무기력, 바다, 해외 등을 상징해요. 말 그대로 깊고 멀고 보이지 않는 곳의 에너지이죠. 그래서 이 수의 색깔을 검은색으로 말하고 있어요. 주역에서는 이 수를 감이라고 불러요. 건곤감리할 때 그 감인데요. 감은 물을 말하는 것이죠. 이 감괘가 위아래로 겹치면 중수감이라고 하는데요. 이 중수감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수가 중첩되어 있는 괘의 형상을 말해요. 즉, 물이 넘쳐 흐르는 형상을 표현하고 있어요. 이는 물이 지나쳐서 구덩이를 만들고 결국 험한 상황을 초래한다고 해석하고 있어요. 즉, 수기운이 과하면 재앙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주역의 보충 해석서인 단전에서는 이 중수감을 습감이라고도 불러요. 여기서 이 습자는 날개를 퍼덕이며 연습하는 새의 모습, 그런 모습을 상징하거든요. 즉, 거듭되고 반복되는 흐름을 뜻해요. 이것처럼 수의 본질이 끊임없는 흐름과 반복이라는 그런 의미를 말해주고 있어요.
이런 수기운은 직업적으로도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데요. 수는 흐르고 스며들고 깊이 들어가는 그런 형상이잖아요. 그래서 수기운이 강한 분들은 어, 해외, 무역, 유통업처럼 잦은 이동과 흐름이 많은 일들에 종사를 하시거나 또 외국어, 심리, 연구 분야 등 무언가에 깊이 파고드는 일을 하시기도 해요. 또한 매우 직관적으로 카페나 주점, 식음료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꽤 많다고 합니다. 이런 직업은 수의 흐름을 외부로 발산하게 해주기 때문에 내면에 고여있는 수기운의 정체로 인한 무력감이나 우울감을 조금은 덜 느끼게 해준다고 해요. 하지만 이 수기운이 제어되지 않고 과도하게 머무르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주역에서 말하는 것처럼 물이 구덩이가 되어 이렇게 험해지면 우리 삶에서 우울감, 무기력, 그 다음에 알코올 중독, 게임 중독, 도박 중독, 심지어는 마약 중독, 그리고 성적인 도착, 이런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즉, 아까 말한 그 습자와 관련해서 이 습자를 잘못 이용한 거죠. 잘못된 습을 반복하고 몰입하게 되어 결국 자신에게 해를 줄 수 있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그럼 이 수기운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까요? 주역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앞뒤 모두 험한 물이다. 나아가기 어렵더라도 마음의 형통함을 잃지 마라. 아마 험한 세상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흐름을 수용하는 마음이 결국은 길이 된다는 뜻이에요. 이 형통이란 막히지 않고 순환하는 것, 곧 물처럼 흐르는 삶을 의미해요. 넘쳐 흐르려는 감정에 휘둘리기보다 조금 돌아가더라도 흐름에 맡겨보는 지혜. 그것이 바로 수기운을 대하는 태도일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요. 앞서 수가 넘쳐 흐르는 모습을 습감이라고도 칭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도 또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 습이라는 것이 날개 습자인데요. 새가 날개가 나서 계속 연습하다가 결국 언젠가 날게 되듯이 사람도 계속 배우고 익히는 것으로 결국 세상에 나아갈 수 있다고 해요. 우리 사주 명식에 있는 이 수 기운을 잘못된 습이 아니라 배우는 습, 좋은 것을 익히려는 습, 그런 습으로 그렇게 썼으면 좋겠습니다. 사월 경진월도 벌써 끝나가는데요. 경진월 힘든 분들 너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우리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나머지 사월의 수기운이, 나의 이 수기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